안녕하세요. 공예를 낱낱이 파헤치는 mjolnirwood의 쑤니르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잘 만드는 가구의 첫걸음, 정확한 직각재 만들기입니다. 정확한 가구를 만들기 위해서는 사면이 구십 도인 정확한 직각재로부터 출발해야 됩니다. 나무의 각도를 넣어서 자를 때, 정확한 치수로 재단을 할 때, 또 짜맞춤을 할 때, 가구를 조립할 때 모두 사면이 정확하게 구십 도인 직각재를 이용하셔야 정교한 가구가 되겠죠. 대부분의 기계의 세팅은 구십 도를 기준으로 합니다. 목재의 면이 조금이라도 비틀어져 있다면 나무를 자를 때, 어, 각도가 맞지 않고 또 가구를 조립할 때 정확하게 면이 딱 붙지 않아서 엉성한 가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학습 목표는 실전목공 기계 기초편에서 배워본 축경사 횡절반, 환거기, 수압대패, 자동대패를 이용해서 사면이 구십 도인 정확한 직각재를 만들어 보는 것이 목표가 되겠습니다. 먼저 축경사 횡절반을 이용합니다. 축경사 횡절반을 사용하지 않는 분들은 다른 재단기를 이용해서 재단을 하게 되겠죠. 먼저 목재가 있고요. 본인이 원하는 길이보다 약간 크게 가재단을 하셔야 됩니다. 이때 가재단 여유 치수는 십에서 이십 밀리미터 정도 보셔도 무방한데요. 목재 상태에 따라서 이 가재단을 하는 치수가 변경이 되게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목재 끝에 크랙이나 갈라짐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 크랙이 간 부분을 계산을 하시고요. 예를 들어서 이십 밀리미터가 크랙이 가 있다. 그러면 본인이 쓰려고 하는 목재 길이가 이백 밀리미터일 때 이백 밀리미터 계산하셔서 체크를 하시고요. 이백 밀리미터 끝에 조금 더 여유를 십에서 이십 밀리미터를 주셔야 됩니다. 저는 평균적으로 십 밀리미터 정도 여유를 주는 편입니다. 그러면 이백 밀리미터인 치수의 목재를 쓰기 위해서 우리가 가재단 해야 되는 길이는 크랙가 있는 이십 밀리미터, 쓰려고 하는 이백 밀리미터, 그리고 가재단 하는 십 밀리미터, 총 이백삼십 밀리미터를 자르면 되겠죠. 만약에 자르려고 하는 목재가 끝부분이 기울어져 있다면 치수를 체크할 때는 마찬가지로 짧은 쪽, 기울어진 짧은 쪽에서부터 길이를 확인하시고 자르셔야 되겠습니다. 가재단이 끝났으면 두 번째는 수압대패를 이용해서 면을 가공합니다. 잘려진 나무를 수압대패를 이용해서 일 차로 넓은 면을 먼저 가공합니다. 앞에 수압대패 교육에서 설명을 했지만 오목한 쪽을 바닥으로 가게 해서 가공을 하셔야 낭비되는 나무가 없이 평평한 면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수압대패를 이용해서 넓은 면을 가공을 했으면 이 차로 측면 가공을 합니다. 측면 가공은 좌우 상관없이 목재 상태를 보시고 대패 가공을 하시면 되는데요.
어, 앞에 목재 변형에 따른 수압대패 편을 보시면은 어떤 면을 선택하셔야 되는지 판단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목재 측면을 밀 때는 넓은 면을 기준대에 완전히 밀착시키고 측면 부분이 흔들리지 않게 손으로 잘 파지를 하신 뒤에 목재를 흔들리지 않고 밀어야 넓은 면과 측면이 완전한 구십 도가 되도록 가공할 수 있습니다. 수압대패로 두 면의 가공이 끝났으면 세 번째로 자동대패를 사용합니다. 자동대패 기계는 날이 위에 달려있기 때문에 목재를 넣으실 때 수압대패 가공된 넓은 면이 바닥으로 향하게 해서 넣어주셔야 됩니다. 목재와 기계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깎여나가는 두께는 일 밀리미터 미만으로 여러 번 나눠서 가공하시면 됩니다. 여러 번 나눠서 가공한 뒤에 본인이 사용할 최종 두께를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수압대패로 가공한 목재 바닥면과 자동대패로 가공한 목재 윗면이 완전한 수평을 이루게 되고, 이렇게 가공을 하고 나오면 수압대패에서 구십 도로 맞춘 바닥면과 측면이 구십 도이기 때문에 자동대패로 가공된 윗면과 측면도 구십 도가 되게 됩니다. 자동대패까지 가공이 끝났으면 네 번째는 환거기를 사용합니다. 목재를 캐낼 때는 수압대패로 가공한 측면을 기준대에 붙여줍니다. 최종적으로 만들 목재의 폭이 백 밀리미터라면 환거기를 통해서 목재를 캐낼 때는 그보다 일에서 이 밀리미터 크게 백일에서 백이 밀리미터로 캐내면 됩니다. 환거기로 폭을 켜냈다면 자동대패로 켜낸 부분을 정리해줍니다. 그러면 환거기로 켜낸 면, 지금 제가 빗금을 치고 있는 이 면적이 자동대패에 넣는 윗부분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일 밀리미터 미만으로 조절해서 최종적으로 백 밀리미터로 깎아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깎아야 될 나무가 여러 개라면 목재를 동시에 준비를 해 놓으시고 일 밀리미터씩 조정할 때 일 밀리미터 조정해 놓고 다섯 개의 목재를 넣고 다시 일 밀리미터 조정하고 다시 다섯 개의 나무를 넣고 이런 식으로 가공을 하신다면 한 번에 동일한 사이즈의 목재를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또 환거기로 켜낸 면을 자동 대패로 깎는 이유는 환거기로 켜내고 나면 톱자국이 남게 되는데 이 톱자국을 자동 대패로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대패 가공이 끝난 후에는 원하는 길이로 정재단을 해주면 되겠죠. 이면은 수압대패로 가공이 되어서 구십 도를 이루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수압대패 바닥면과 자동대패 가공되면서 측면과 한쪽 면이 구십 도로 가공이 됐고요. 최종적으로 환거기로 켜낸 면을 자동대패에 넣으면서 또 구십 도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모든 대패 가공이 끝나면 사면이 구십 도로 정직각재가 되게 되는데요. 우리가 제일 처음에 가재단을 했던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리가 수압대패로 넓은 면과 측면을 가공하면서 특히 측면 부분, 측면 부분의 목재가 표면이 완전한 수평이 아니었기 때문에 수압대패를 가공하면서 이렇게 각도가 생겼을 수 있습니다. 각도가 생기게 되면 당연히 이쪽의 각도는 구십 도가 나오지 않죠. 우리는 수압대패로 가공한 측면을 환거기의 기준대에 붙여서 목재를 켜냈고, 수압대패로 가공된 바닥면을 자동대패 바닥으로 향하게 해서 목재를 넣어 측면과 윗면이 완전한 수평이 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가공된 목재는 현재 측면과 넓은 면이 지금 사면이 구십 도인 상태인 거고요. 목재의 끝단, 마구리면 방향은 지금 이 면들과 구십 도를 이루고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가공이 끝난 후에 양쪽 마구리면을 잘라 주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구리면 끝부분을 최소한으로 재단을 먼저 해주고요. 이렇게 목재를 조금 잘라내게 되면 윗면과 밑면과 마구리면이 구십 도가 되게 됩니다. 이렇게 목재의 끝부분을 윗면과 아랫면 기준으로 구십 도로 약간 잘라준 후에 꺽쇠 부분을 원하는 길이에 세팅을 하시고, 방금 첫 번째로 자른 마구리면을 꺽쇠 부분에 붙여서 최종적으로 원하는 길이로 잘라내면 되겠습니다. 이때 두 번째로 자르는 부분은 처음에 크랙이 있었거나 상태가 안 좋았던 부분을 좀 많이 잘라내게 되겠죠. 자, 첫 번째 축경사 횡절반을 이용해서 원하는 사이즈보다 약간 크게 가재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자르려고 하는 목재는 끝부분에 지금 크랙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크랙을 제외하고 얻으려고 하는 목재 길이보다 십 밀리미터 정도 크게 재단을 하셔야 됩니다. 설명을 할 때는 제가 이해하시기 편하게 백 밀리미터, 이백 밀리미터로 설명을 했어요. 근데 지금 그걸 좀 더 응용해서 제가 사용하려고 하는 목재는 최종적으로 삼백삼십 밀리미터의 길이를 얻을 거고요. 크랙의 길이는 지금 여기까지 사십 밀리미터, 제가 자르려고 하는 거는 크랙 부분을 제외하고 삼백삼십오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제가 십 밀리미터에서 이십 밀리미터 여유를 주라고 했는데 실제로 작업을 하다 보면은 굉장히 목재의 길이가 타이트해서 십 밀리미터, 이십 밀리미터까지 여유를 못 주는 경우도 있어요. 지금 이 목재는 크랙은 사십 밀리미터지만 대패를 치면은 크랙이 좀 없어질 거를 기대를 하면서 여기부터 이 부분까지가 삼백삼십 밀리미터가 되겠고요. 여기서 여기까지 오 밀리미터 정도 여유를 줘서 총 제가 지금 가재단 할 치수는 삼백육십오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가재단된 목재를 수압대패를 이용해서 넓은 면과 측면, 즉 이면대패를 구십 도로 정확하게 가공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수압대패를 가공하기 전에 우리는 지금 구십 도를 맞춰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반과 이 규준대가 구십 도를 이루는지 정확한 구십 도의 자로 확인을 해줍니다. 앞정반과 뒷정반에 구십 도가 나오는지 확인을 하고 지금 구십 도가 잘 나옵니다. 그러면 일 차적으로 넓은 면을 먼저 가공하고 이 차적으로 측면 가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목재 상태를 제가 확인하라고 했죠. 지금 보시면 이 목재는 윗부분이 지금 둥글게 휘어 있어요. 그래서 당연히 좀 비교적 평평한 밑에 면을 수압대패 정반에 올려서 가공을 할게요. 측면까지 가공이 끝나면 수압대패로 가공한 넓은 면과 측면에 구십 도가 나오는지 정확한 직각자로 확인을 해줍니다. 지금 제가 수압대패를 이용해서 넓은 면과 측면 가공을 했죠. 제가 체크를 한 이유는 나중에 자동대패에 넣어서 반대쪽 면이 가공됐을 때 어디를 기준으로 수압대패를 쳤는지 헷갈리기 때문에 표시를 해준 거고요. 마찬가지로 그 다음 작업을 할 때도 수압대패를 측면이 기준이 돼야 되기 때문에 체크를 해놨습니다. 보통 작업을 할 때는 이게 관용적이고 수압대패를 치고 나서는 이렇게 체크를 해 놓으시는 것이 헷갈리지 않고 정확한 작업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팁을 말씀드리자면 어두운 나무에 표시를 하실 때는 연필이나 샤프 같은 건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흰색 분필이나 색연필 사용해서 체크를 하시면 되겠고요. 어, 유성펜은 쓰지 않습니다. 유성펜은 스며들기 때문에 나중에 뭐 사포를 쳐도 잘 안 지워지고 대패로 깎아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성펜 쓰시면 안 됩니다. 자, 수압대패로 측면을 가공하실 때는 최종적으로 만들어낼 폭보다 작아지면 안 되기 때문에 수압대패 측면을 치시면서 자로 체크를 하고요. 저는 최종적으로 이 폭이 백사십오 밀리미터로 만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측면을 깨끗하게 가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폭이 백사십오 밀리미터보다 작아지지 않게 가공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체크를 하시면서 작업을 하시고요. 지금 이 목재는 이 폭이 백사십구 밀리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수압대패까지 이면 가공이 끝났다면 세 번째로 자동대패를 사용해야 됩니다. 자동대패에 목재를 넣으실 때에는 수압대패로 가공된 면이 바닥으로 가게 해서 넣으셔야 됩니다. 이거는 무조건적인 겁니다. 왜냐하면 어떤 기계건 간에 자동대패라는 기계는 날이 위에 달려 있습니다. 목재를 넣으실 때는 두께를 제가 일 밀리미터 미만으로 조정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지금 이 목재는 제가 버니어 캘리퍼스라고 하는 자로 목재의 두께를 측정을 했습니다. 이쪽은 이십팔 밀리미터, 왼쪽은 이십칠 점 오 밀리미터, 그리고 반대쪽에 불룩하게 튀어나온 부분은 지금 삼십 밀리미터가 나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자동대패 정반을 이십구 밀리미터로 설정을 해놓고 목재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최종적으로 얻을 목재의 두께는 이십칠 밀리미터입니다.
이십칠 밀리미터로 가공된 모습입니다. 지금 목재를 보시면 이십칠 밀리미터로 가공을 했지만 목재 끝에 보면은 지금 가공되지 않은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런 부분은 무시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가재단을 했고 크랙이 있는 부분을 자르기로 했기 때문에 이거, 이 부분이 가공이 되지 않았다고 해서 없어질 때까지 계속 밀 이유가 없죠. 그렇게 되면은 제가 원하는 이십칠 밀리미터가 아니라 더 얇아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무시하셔도 되겠습니다. 자동 대패는 가공 시 일 밀리미터 미만으로 깎아야 된다고 설명을 했죠. 이 레바를 한 바퀴 돌리면 일 밀리미터가 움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레바를 돌리실 때는 반 바퀴, 최대 한 바퀴까지만 돌리셔야 되고 한 바퀴 이상 돌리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동 대패까지 가공이 끝났으면 네 번째 환거기를 사용합니다. 최종적으로 얻을 목재의 폭이 백사십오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우리는 환거기를 이용해서 일 밀리미터에서 이 밀리미터 큰 치수, 백사십육에서 백사십칠 밀리미터 정도로 목재에 가공되지 않은 측면을 켜내도록 하겠습니다. 목재의 폭을 일, 이 밀리미터 더 크게 켜내는 이유는 환거기를 재단하고 나면 표면에 톱자국이 남기 때문에 자동 대패를 이용해서 표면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또 훨씬 정확하게 직각을 만드는 작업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환거기로 목재를 켜냈으면 다섯 번째 자동대패를 사용합니다. 수압대패로 가공한 측면 부분을 자동대패의 바닥으로 가게 해서 환거기로 켜낸 거친 부분, 톱자국이 남아있는 부분을 자동대패로 깎아냅니다. 이때 최종적으로 원하는 치수, 즉 저는 지금 백사십오 밀리미터로 맞출 거기 때문에 백사십육 밀리미터로 잘라낸 이 목재를 일 밀리미터만 깎아서 백사십오 밀리미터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점 한 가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목재를 넓은 면을 바닥으로 가게 해서 넣을 때는 닿는 면적이 많아서 흔들릴 이유가 없지만 측면을 바닥으로 가게 했을 때는 면적이 좁기 때문에 목재가 좌우로 흔들릴 수 있어요. 그럼 흔들린다는 거는 자동대패에 목재를 넣을 때 목재 표면이 제대로 깎이지 않고 울퉁불퉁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목재를 넣을 때 바닥 부분을 정반에 단단하게 고정을 시켜주시고 넣을 때까지 중심을 잃지 않고 끝까지 밀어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대패를 치는 부분은 결방향인 종단면 방향입니다. 마구리면도 수공구, 그러니까 손대패로는 가공을 할 수 있는데 기계대패로 치게 되면 마구리 부분이 종단면에 비해서 섬유질의 결방향도 다르고 단단하기 때문에 대패를 치면서 나무가 뜯어져 나가거나 깨지거나 대패 위에서 흔들릴 수 있어요. 정확하게 깨끗하게 가공할 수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마구리 부분은 기계를 이용해서 자르기만 하고요. 대패를 치는 부분은 결방향만 대패를 쳐줍니다. 지금 수압대패 가공이 끝났고 자동대패 가공도 끝났습니다. 그러면 지금 사면이 다 가공이 된 상태고 정확하게 구십 도가 사면이 나오는 상태고요. 폭 또한 백사십오 밀리미터로 맞춰져 있고 두께도 제가 설정한 이십칠 밀리미터로 모두 가공이 끝난 상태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원하는 길이로 잘라야 되는데 제일 처음에 가재단을 했었죠. 가재단을 할 때 제가 그림으로 설명할 때는 십에서 이십 밀리미터 정도를 여유를 주면 된다고 했는데, 목재를 사용하다 보니까 이 목재는 길이가 너무 좀 딱 맞게 떨어져서 여유가 한 오 밀리미터 정도밖에 없어요. 하지만 지금 크랙 부분은 사십 밀리미터 정도의 길이를 형성하고 있고요. 이쪽 부분에는 오 밀리미터 정도의 여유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재단을 하실 때는 비교적 깨끗한 면을 최소한의 길이로 잘라내시고 돌려서 크랙이 있거나 상처가 있는 부분을 자르시면 되겠습니다. 횡절반으로 재단을 하실 때는 양쪽 측면 다 지금 깨끗하게 가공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둘 중에 한 곳을 정하셔서 규준대에 목재를 붙이고 한쪽 면을 잘라주고 뒤집어서 기준 꺽쇠를 원하는 치수로 맞춘 후에 잘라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비교적 깨끗한 면, 크랙이 없는 면을 최소한의 길이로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쪽 마구리 면을 잘라내면 대패를 친 면과 잘라낸 면이 정확하게 구십 도를 이루게 됩니다. 나무를 이렇게 잘라내고 확인을 했을 때 구십 도가 나오지 않는다면 잘라낸 기계의 기준축이 틀어졌거나 규준대가 제대로 정렬되어 있지 않은 상태겠죠. 이런 경우에는 기계 세팅을 다시 해줘야 되는데요. 기계 세팅은 나중에 따로 강의를 하도록 할게요. 자, 지금 목재 측면을 일 번 그리고 이 번으로 구분했습니다. 정재단을 할 때 한쪽 면을 최소한으로 잘라냈는데요. 이걸 자를 때 일 번 방향을 기준으로 규준대에 붙여서 잘랐습니다. 그러면 반대쪽 크랙이 있는 마구리 면을 자를 때 일 번 방향을 유지해서 뒤집어서 잘라도 되고, 반대쪽인 이 번 측면을 규준대에 붙여서 잘라도 되겠지만 일 번 기준으로 마구리면을 잘랐기 때문에 지금 일 번과 이 마구리면이 정확하게 구십 도가 나오는 상태입니다. 물론 대패 가공을 했기 때문에 반대쪽 측면도 구십 도가 나온다고 가정을 할 수 있지만, 그래도 오차를 줄이기 위해서는 반대쪽 면을 자를 때도 일 번을 처음 잘랐던 일 번을 기준으로 해서 자르셔야 오차가 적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최종적으로 정직각재를 만들었어요. 길이 삼백삼십 밀리미터, 폭 백사십오 밀리미터, 두께 이십칠 밀리미터, 사면이 구십 도인 각재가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만든 목재를 이용해서 가구를 만든다면 정교한 가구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 말인즉 치수가 정확하고 조립된 면과 면이 딱 붙어서 내구성이 좋은 가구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물론 내구성에 관계된 요소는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한 가지는 오늘 배웠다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실전목공 기계 기초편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여태까지 우리는 축경사 횡절반, 환거기, 수압대패, 자동대패의 기본적인 사용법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목공을 입문하시거나 오늘 시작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실전목공 기계 중급편이 시작됩니다. 더 많은 종류의 기계와 응용 사용법을 강의할 예정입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부탁드릴게요.